와, 와, 뭐야. 와우. 삼 초, 일 초, 일 초! 떡상 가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렘퀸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 에고소드 마검 키우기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요거 에고소드 몬스터를 사냥하면서 스테이지를 올라가는 그런 게임입니다. 몇 층까지 갈 수 있는지 지금 이십팔 스테이지고 이백십팔 스테이지까지 왔습니다. 현재 제 최고 스테이지고요. 어, 노예 검수를 좀 올려서 어, 딜을 한번 넣어볼게요. 보스 소환, 어, 스킬도 써주고. 자, 지금 뭐 크리티컬 데미지가 일 점 육 디 요정도 나오는데 어, 턱도 없습니다. 자, 일단 여기서 제 스펙을 살짝 공개를 해드리자면은 어, 노예 검술 조금이랑 에고 웨폰 조금, 마검도 보면은 지금 마검이 삼백이십오 레벨? 이게 스킨을 보면은 어디까지 갔냐? 어, 거의, 거의 막바지까지 갔습니다. 이게 마지막인데 전, 전 단계? 어둠의 날개 진? 어, 지금 일 점 이 비가 있으니까 공격력 증폭 좀 올리고, 공격력 올리고, 일단 이 상태에서 한번 사냥을 좀 해볼까요? 삼 초, 이 초, 일 초? 어, 안 되죠? 예, 역시 안 됩니다. 택도 없습니다. 일단은 제 마석을 보면은 공격력 이제 만퍼짜리 네 개랑 그리고 빨간 색깔 두 개, 크확 세 개, 크뎀 세 개, 일단 요렇게 세팅을 했어요. 일단 요거는 제가 진짜 연구를 진짜 많이 했습니다. 뭐 요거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요렇게도 해보고, 이것만 여덟 개, 여덟 개, 네 개 요런 것도 해보고 진짜 다 해봤는데 지금 이 세팅이 가장 밸런스가 잡힌 것 같아요. 아, 자, 그러면은 지금 공격력을 올려야 되니까 구매합시다, 여러분들. 균열 스킨 들어가서 우리 카타나 하나 살까요? 카타나 좀 간지나지 않아요? 난 이런 게 좀 멋있더라. 요거 하나 사고, 자, 공격력 뭐 오십 퍼센트 착용해볼까? 오, 오, 깔끔하다. 깔끔하게 멋있다. 오, 요런 거 깔끔하네. 일단 좋구요. 어, 투구를 우리 좀 이거랑 맞출 수 있다. 옷이랑 맞추자. 뼈갑옷. 뼈갑옷이 상당히 멋있어 보이거든요. 일단 요거 구매를 하고, 보유시 마검의 정수 획득 증가가 팔 퍼센트 증가한다. 일단 요거 장착을 하고, 모자를 요거에 맞춰서 사자. 이게 지금 보면은 이거, 이것도 있고, 이 뼈투구가 있고, 이 뼈투구가 있어요. 이게, 이게 세팅이 뭔지 모르겠네. 두 개 다 사볼게요. 일단은 보유시 크리티컬 데미지 증가 백이십오 퍼센트? 와. 자, 일단 보면은 어, 이게 가면이네. 투구가 아니라 가면이네요. 이걸로 바꿀게요. 어, 이 세팅이네. 어, 요거랑 세트인가봐요. 그쵸? 일단 요거랑 세트인데 그렇게 그렇게 멋있진 않습니다. 그쵸? 자, 그러면은 다른 것도 한번 사보죠. 일단 요거 삼천 개짜리 마법사 로브? 요거 하나를 사고, 모자, 모자 들어가가지고 요거랑 세팅인 게 또 뭘까? 아마도 요거겠죠? 요거? 이 레이저 포인트 같은 거? 이거 같은데 요거를 살게요. 그 검도 맞춰야 되겠죠? 일단 요런 거 사볼까? 이거 좀 깐지나는데? 살점 분리자 공격력 증폭 오십 퍼센트? 와, 와, 뭐야? 와우. 와, 와, 검 큰 거 봐. 와, 깐지난다. 와, 천사백 개 남았거든요. 검 하나 더 사봅시다. 자, 멋있어 보이는 검. 광검 살까? 붉은 섬광. 와, 야, 멋있어. 야, 멋있어, 멋있어. 자, 그러면은 지금 막 크리티컬 데미지랑 그런 거 올라갔을 거니까, 자, 보스 가봅시다. 오 초인데 반피 정도 깎았다. 삼 초, 이 초, 일 초. 아, 아, 하지만 역시 역부족이네요. 회귀를 한번 해볼까요? 획득 보상이 백팔십오 에이. 오, 많이 주네. 아, 여러분들 나 안 쓴 게 있다. 여러분들 나 이거 루비 안 썼잖아. 왜 쓰라고 얘기해주지. 자, 여러분들 지금, 어, 이백십팔 스테이지 다시 왔고요. 노예검술 찍어주고, 일단 효율 가장 좋은 게 유물에다 쓰는 거예요. 제가 여기서 팩트 한 가지 알려드리자면은 노예 검술 효율 요거, 이거 굉장히 좋습니다. 노예 검술의 효율을 십 퍼센트 증가하는 건데, 노예 검술이 지금 육십팔 점 팔 에이잖아요. 이게 일 에이당 천이에요. 천 데미지예요. 육십팔 에이면은 육만 팔천 데미지입니다. 여기에서 십 퍼센트 증가하면은 육천팔백 데미지가 증가하는 거예요. 그쵸? 지금 평타가 십 씨 그리고 크리티컬 데미지가 일 점 칠 디잖아요. 자, 노예 검술을 하나만 사볼게요. 자, 십 퍼센트 증가했죠? 크리티컬 데미지를 보면은 일 점 칠에서 일 점 팔이 됐어요. 여기에서 에고 웨폰 하나 사고 일 점 구 디 에고 웨폰을 사가지고 전체 공격력이 천 퍼센트 증가했는데 데미지가 동일하게 영 점 일 디가 올랐어요. 자, 그럼 여기에서 레드 드래곤 하나 사주고 이렇게 되면은 이 점 일 디. 아, 역시, 역시 레드 드래곤. 어, 데미지가 이천 퍼센트 증가라서 그런지 영 점 이 디가 올라가네요. 마지막으로 노예 검술 효율까지 이렇게 딱 사주면은 이 점 이 디가 되면서 일단 다 썼습니다. 지금 마석이 지금 육백 개가 있는데 요거를 마저 삽시다. 이거 한번 사볼게요. 이거, 나 이거 마음에 든다. 푸른 분노. 오, 어, 잠깐만. 이거랑 이거랑 세팅 이거 아니야? 와우, 와, 멋있어. 자, 그러면은 캐릭터 굉장히 강해졌습니다. 보스 바로 한번 가봅시다. 떡상 가자!
가자!
육 초, 오 초, 사 초, 삼 초, 일 초, 일 초!
떡상 가자! 와, 지금 이백십팔 스테이지 깼고요. 이백십구 스테이지 사 초, 삼 초, 이 초, 일 초 소닉 슬래시까지 써주는데 안되네요. 한 번 더 해보자. 한 번 더 도전. 한 번 더 도전. 이 초, 일 초. 아, 제발. 자, 여러분들 이백십팔 스테이지 깼습니다. 랭킹 봅시다. 아, 아쉽네. 이백십구 스테이지는 안되네. 아, 되게 어렵네. 랭킹이 지금 육십오. 와, 일단은 칠십 위권 안으로 와, 이렇게 진입을 했네요. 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에고소드 마검 키우기라고 하는 모바일 게임이었습니다. 오늘 같이 이제 보라색깔 돈, 어, 균열 마석 써서 스킨도 구매해보고 이제 루비 사용해가지고 공격력 떡상한 다음에 이백십팔 스테이지 돌파해서 이백십구 스테이지까지 이렇게 갔습니다. 어, 일단은, 어, 재밌게 했습니다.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 빠이!
Oh, we never might find it again. Don't let it go, 'cause we never might find it again.